충성!
뭐야?
이병 강신원 오늘부로 이소대 자대 배치 명 받았습니다.
아, 신병이야?
예, 그렇습니다.
신병 온다는 소리 없었는데?
어, 그 중대장님이 여기로 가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아, 그래? 근데 키 몇이나? 존나 크네.
어, 저 백팔십사입니다.
아, 개부럽다, 씨.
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예, 알겠습니다.
전투복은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예, 그렇습니다.
어, 전투화도?
예, 그렇습니다.
좋아 보이네. 이름이 강신원?
이병 강신원입니다.
음, 강신원. 뒤에는 입니다 빼도 돼. 그냥 관등 성명만 해.
이병 강신원.
아, 뭐 혹시 내 이름 뭔 줄 알아?
어, 그 Hyojason 병장님입니다.
어? 어, 어떻게 알았냐?
어, 그 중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어, 나 혼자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아이씨, 몇 살이야?
어, 저 스물한 살입니다.
스물한 살?
예, 그렇습니다.
이 새끼 존나 사갔네? 밖에서 뭐 하다 왔냐?
어, 그 밖에서 노가다 뛰다 왔습니다.
아, 노가다? 학교는 안 다녔어?
어, 휴학했습니다.
아, 요즘에 노가다 일당 얼마야?
어, 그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나 많이 받아?
예, 그렇습니다.
와, 씨, 나도 전역하고 노가다나 할까? 근데 나는 몇 살처럼 보이냐?
어, 그 스물네 살처럼 보입니다.
와, 존나 사갔나 보네, 나.
아, 그 스물세 살처럼 보이십니다.
그렇구나. 존나 실망이다. 하긴 내가 군대에서 고생을 존나 하긴 했나 봐.
어,
그지, 진원아? 존나 해 보여?
아, 아닙니다.
얼굴? 그럼 몇 살처럼 보여?
스무 살처럼 보입니다.
장난치네. 뭐야? 효선면장님, 저 부르셨습니까? 안, 안 불렀는데? 아, 야, 잘했다. 야, 이걸로 음료수 좀 사와라. 알겠습니다. 흥! 신병입니까? 야, 이병 불효자. 이 새끼 이진병이 미쳐가지고 벌써부터 빨리 주작 따지 말고 갔다 와. 백스. 알겠습니다. 니 고참이야. 짜릿하지?
그, 그렇습니다.
싫어?
어, 아닙니다.
좋지?
조, 좋습니다.
그래. 앞으로 좋을 일 많이 생길 거야. 잘해봐. 너 그 몇 중대 나왔냐? 그나저나 신교대?
저 팔중대 나왔습니다.
팔 중대 나왔어? 새끼 나랑 똑같이 나왔네? 거기 문신철 아직도 있냐? 그 키 크고 그 얼굴 하얀 애?
어, 그 제가 있었을 때는 그 조교 짬킹이었습니다.
어. 조교 짬킹이야?
이,
야, 내가 있었을 때 완전 조교 막내였거든. 시간 진짜 빨리 흘러가긴 한다. 어? 신원아.
이병 강신원?
형도 이제 나갈 때 됐나 봐.
그, 그렇습니다.
그치?
맞습니다.
너 이제 이 칠흑 같은 이 같은 군생활 어떻게 좀 버틸 수 있겠어? 어떻게 최전방에서 이 남은 군생활 잘 버틸 수 있겠어? 뭐 잘하는 거라도 있어?
잘 하는 거 말씀이십니까?
아 그래, 뭐 노래 같은 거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이따가 애들 작업 끝나고 들어오면은 분명히 신고식 시킬 텐데 미리 연습해놔야 될 거 아니야. 그거 내가 봐줄게 미리.
아, 그게
그, 그게 뭐 있어?
어, 없습니다.
너 인생도 없어 볼래? 죽어볼래? 맞아볼래?
어, 아, 아닙니다. 그 저 랩 조금 할 줄 압니다.
랩? 뭐 쇼미더머니 그런 건가?
어, 잘 하진 못합니다.
아, 잘 하든 못하든 그거는 내가 판단할게. 왜 그걸 네가 판단해? 해봐. 꼭.
어, 알겠습니다.
Yeah. 아버지의 자동차가 멈춘 곳 나랑 같은 빡빡머리 비슷한 표정 지닌 사람들은 전부 시작하지 십팔 개월짜리 마라톤을. 눈은 감고 뛰는 거지 손은 드는 엄마 차 돌리는 아빠. 이 소식은 하기 싫다고 해 코로나가.
와? 이 새끼 랩 존나 잘... 너 밖에서 랩 좀 하다 왔냐?
어, 그 훈련소에서 조금씩 했습니다.
아, 훈련소에서 조금씩 하면 이렇게 되나? 제목이 뭔데?
훈련소라는 노래입니다.
훈련소? 야, 근데 씨, 존나 잘하네. 야, 완전 A급이다 너. 어? 야, 신원아.
이병 강신원.
우리가 매번 하는 그 의식이 있어. 그 자기 전에 하는 취침쇼라고. 너는 그거 하면 되겠다 앞으로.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잘해보자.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료수 사왔습니다. 어, 그래. 야, 근데 왜 하나밖에 안 사왔냐? 신병 것도 사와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Hyojason 병장님 것만 사오라는 거 아니셨습니까? 아, 내가 오천 원 줬잖아. 아, 넌 생각이 없지. 나가. 나가, 씨. 아, 저, 죄송합니다. 다, 다시 사옵니까? 아, 됐어. 그냥 그거 두고 나가. 알겠습니다. 야. 왜 불효자? 어, 잔돈 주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 이 새끼 고참도 그냥 합법적으로 삥 뜯네. 여기 있습니다. 흥! 가. 아이씨. 네 고참이야. 짜릿하지?
그, 그렇습니다.
무슨 표정. 피엑스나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예, 알겠습니다.
훈련소 고!
아버지의 자동차가 멈춘 곳 나랑 같은 빡빡머리 취침 소등해도 되겠습니까?
아야, 신원아.
이병 강신원.
아, 취침쇼 해야 될 거 아니야. 고!
아버지의 자동차가 멈춘 곳 나랑 같은 빡빡머리 비슷한 표정 지닌 사람들은 전부 시작하지 십팔 개월짜리 마라톤을. 눈은 감고 뛰는 거지 손은 드는 엄마 차 돌리는 아빠. 이 소식은 하기 싫다고 해 코로나가. 온도 삼십육 점 오 사회 딱거를 두고 가슴팍에 보르표를 이름 대신 불렸어. 그때부터 나는 훈련병 육십이 번. 생각보다 익숙한 장면 텔레비전.